이마장 이치번가에서 살아남는 건 나야. 나에게 론은 살인이다. 친분한론 따. 으아! 나꼴찌 아니야. 따이 자식. 자 오늘 할 게임 마작 일번가. 갑자기 발견한 게임인데 과연 이 마작 일번가 는 어떤 게임일지 가보자고. 마장 이치번가. <laughs> 마장 이치번가 <laughs> 열받네. 자 가봅시다 마장 이치번가. 이이이 자식이었구만. 마장 이치번가 했던 녀석이. 아니 근데 마장 1번가니까 게임이 망하지. 어, 이름이 어떻게 마장 1번가야 부평 1번가자 작사 한번 살펴볼까요? 일단은 기본 캐릭터 러브라이브 주인공 같이 생겼네요. 얘는 또 뭐야? 와 키가 120이야? 와 체중이 20kg래. 벤치봉보다 가벼운 거 아니야? 예오 마작 버섯커. <laughs> 난 이런 설정이 너무 좋아. <laughs> 마작 버섯커라니. 캐릭터는 되게 많은데 뭐야? 아니 이런 우효남이. 슈퍼 생큐. <laughs> 슈퍼 생큐. 야이 정도 돼야 주는 맛이 나지요. 나도 이거 써먹어야겠다. 친구한테 선물 받은 슈퍼 생큐. 슈퍼 p e 어 thank you. Oh, tu vois, tu vois, tu v o i 을 tu vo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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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 v 아 무슨 감라면에서 노트북이 나와 이런 제기랄 게임. 여러분 이 게임에 지르지 말라고 제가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에이그. 등급전으로 바로 가보자. 간단하게 마작룰을 설명하자면 같은 모양 또는 순서에 맞는 패를 상대보다 먼저 모으고 조합해야 이기는 게임입니다. 오 부평 이치번가 매칭이 돼버렸다. 여기 BJM이 뭔가 좀 심심한데? 아니 와 리치비지엠 달라 자콘보다 낫네요 자콘은 리치비지엠 따로 사야되거든 리치 마작의 신은 나에게 깃들어 있어 내장이나 들어있다 아 탕해버렸다 아니 육통 아까 버렸잖아 하아 나만 물려 왜 나만 괴롭혀 나 너무 점수 가난해 나에게도 기회를 주지 않으련 어, 이번에도 칫토이지 각인가? 둘둘둘둘 모이고 있는 걸? 과감하게 통천에게 할라 그랬는데 안 할래요 아주 좋습니 오케이 역시 나의 빵단력 미쳤다 리치 이게 좀더할 만한데? 론냐 론냐 와 신나는 쯔모 나도 한 번쯤 모 해보자 이게 되네 마지막에 아하하하 맛있어 이번엔 살아남기식 전략으로 가자. 마장 이치번가에서 살아남는 건 나야. 이 마장 이치번가에서 살아남는 건 나야. 너희들을 노리겠다. 1만4만 로크만 즈모를 노린다. 마인드로 게임을 하는 거야. 나에게 로는 살인이다. 오마이갓. 좋아 그럼 시청자분들과 한번 떠볼까요? 마장 이치번가 덤벼라! 근데 이 노래도 듣다보니까 괜찮은데? 자콘만 없었으면 이 게임이 괜찮았을텐데 근데 이 게임이 만약 잘 되려는 생각으로 했으면은 가차를 몇 개만 안했어도 잘 됐었을 수도 있어 진짜로 슈퍼 센큐 이런 애들 그냥 줘야지요 어? 배포 캐릭어로 맞습니다 벙 이번 국면에 기회가 생길지도? 또 이거다! 딱! 증호를 해버려! 아니, 반사마 러브 뭐야! 누구인가? 아, 이 선수 가감해요! 아, 저 선수 더 가감해요! 저 와중에 리치? 저건 누군가를 죽이는 리치다! <목소리> 아아사바가아만아천 점짜리를 죽여버렸다 아아니 반사바 진짜 고수다 아야저 석션, 석션. 아구마아 인생에서 가장 낮은 점수 6아아아 점. 아작일아가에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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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아는 거야? 미치. 아니 어째서? <목소리> 그렇다면 나도 리치 오천점 리치 충분한 론다 와 나꼴찌 아니야 나의 지옥의 게임 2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두부가 두 개? 이건 굉장히 신호가 온 듯한 느낌이야. 칠또 이제 각이다. 동이두개 나왔고. 안녕, 하시오. 좋았어! 이렇게 빠른 리치라니! 나는, 치또 있지를 노리기 위해, 육삭을 버리겠어! 아구, 승부수를 던지다. 이대로 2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 리치! 아니, 이 자식! 5,400점 리치! 저 녀석한테만큼 물리고 싶지 않은데? 응? 개 쫄려! 이게 게임이냐! 으아! 다시 한번 골치라니! 빨리빨리 부르라잉! 응? 어? 이모티콘 쓰는 재미가 있는듯 아니, 리치! 저 녀석. 뭐의놀리군이 거지? 나는가? 난 아니겠지. 하이, 하이. 나였잖아! 야, 5,000 점보다 아래로 갔어. 아이고 남은 건3,700 점. 나에게 마작은 살인이다. 한놈 죽인다. 야, 마지막 최후의 비치. 나2,700원 있다. 나 리치만의 노리는 남자. 단기팅 단한 번의 단기팅 칠삭 질삭. 칠삭을 버려다오 가자. 나에게 마작은 살인이다. 단한 놈만 노리겠어. 이 자식! 나에게미치는 살인이다! 이건 한참하고! <laughs> 이걸 단한 명을 보내버리다니... 역시 난 대단해 부평 1번가 자 마장 이치번가! 오늘 이렇게 스팀에서 발견해가지고 여기까지 달려봤는데요 이거 자혼이랑은 조금 다른 매력이 있긴 한데 굳이 자혼의 현질했으면 자콘하십시오 근데 그게 아니라 나에게 마작은 살인이다 라는 에고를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마작 이치번가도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무치도록 하시길 감사합니다 땡큐! 마바입니다! 마바이 슈퍼 땡큐